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상토론의 박영진입니다. 오늘도 개그맨 유민상 씨, 김대성 씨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유민상 씨가 원하는 주제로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민상 씨 원하는 주제 던져주시죠. 네.
원하는 주제? 에, 없어.
애 없어? 애가 없다? 아, 저출산!
왜?
그러니까 지금 사회 문제로 심각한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겠다. 네, 말씀하시죠.
아, 왜 나만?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아이,
유민상이 아니라 유밉상이네요. 자, 알겠습니다.
아니 무슨
김대성 씨에게 묻겠습니다. 저출산 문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 어떤 저출산보다는 이 출산이 더 급합니다. 이 언제 나오는 거야 얘는 도대체?
순산하기 바랍니다.
뭘 수사를 해? 야, 이런 이상한 것 좀 하지 마.
알겠습니다. 그럼 이런 거 안 하고 바로 난상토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이 저출산 대책에 대해서 난상토론 해주시면 됩니다. 시작하시죠.
우리가 무슨 대책을 너부터 빨리 뭐라도 말해 빨리.
네, 저출산 대책 제 생각에는 애를 많이 낳는 게 대책입니다.
아주 정확한 분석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유민상 씨 할 말 있습니까?
뭐요? 저 지금 없는데요?
집이 없다? 아, 그러니까 애를 낳아도 살 집이 없다 이 얘기입니까?
예? 예?
맞습니다, 유민상 씨.
뭐가 응?
자, 지금 정부는 저출산 대책으로 신혼부부들에게 전세 대출을 더 많이 해주겠다 이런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대체 이게 뭐야?
아, 대책이 이게 뭐냐? 전세 대출 늘려주는 건 저출산 문제의 대책이 될 수가 없다 이 얘기군요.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아니 얘는 무슨
애는 무슨 대출금 갚기도 바쁜데 애는 무슨 애냐? 그러니까 이 정책이 잘못됐다 이 얘기입니까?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아이들은 그 뭐 이제 보육원이 있고 뭐 보육비가 책정이 돼 있을 테니까.
네? 네? 응? 음? 아, 보육비, 보육예산 늘려라.
아우, 어우 놀래라. 어?
아, 보육예산을 늘려라.
아니
자, 그런데 유민상 씨, 자, 지금 정부는 이 지자체와 중앙정부의 중복 예산 편성을 정비하겠다며 보육 예산을 삭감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이것도 잘못됐다 이 얘기입니까?
뭐 왜요?
네?
아이씨.
아이씨, 시청자 여러분, 지금 유민상 씨께서 정부의 정책에 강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 그런 거 아니야.
맞습니다. 이 형 불만도 있고 비만도 있습니다.
뭐 이상한 개그를 하고 있어. 이상한 거 하고 있어 진짜. 야, 이런 거 하지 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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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빨리 해라? 아, 그러니까 빨리빨리 입학시키고 빨리빨리 졸업시켜서 빨리빨리 사회로 진출을 시키자 이 얘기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뭐야?
말도 안 되는 소리요?
뭐야?
유민상 씨, 말도 안 되다니요. 지금 새누리당이 저출산 대책으로 내놓은 이 학제 개편, 이게 지금 말도 안 된다 이 얘기입니까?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자, 말씀해 주시죠.
아니 저기 나 좀 봐요.
아, 나 좀 봐라. 아, 그러니까 나를 봐라.
예. 네.
내가 졸업한 지 15년이 넘었다. 그러니까 빨리 졸업한다고 빨리 결혼하는 거 아니다.
뭐요?
자, 유민상 씨, 자, 너무 좌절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나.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희망을 좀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왜요? 뭐 나라에서 나 미팅이라도 시켜준대요?
맞습니다, 유민상 씨.
예?
자, 정부가 저출산 대책으로 단체 미팅을 주선하겠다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자, 진짜.
유민상 씨가 이 정책에 굉장히 흡족해하고 계십니다.
아니요, 그런 게 아니고.
자, 알겠습니다. 자, 내 얘기를 들어봐라.
아니요, 잠깐만 내 얘기 좀 들어봐요.
아, 저출산 대책에서 좋은 방법이 있다.
예, 예.
자, 말씀하시죠.
아니, 날 좀 보라고.
네. 내 눈을 바라봐.
예?
허경영.
뭐요?
아, 그러니까 허경영의 공약처럼 결혼해서 애를 낳으면 1억씩 주자. 그러면 애를 많이 낳을 거 아니냐?
뭐?
시청자 여러분, 지금 유민상 씨의 이 right now 같은 의견은 개그 콘서트 조준희 PD와는 전혀 관련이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어디까지나 유민상 씨 개인적인 의견임을 다시 한번 더 강조하는 바입니다. 녹화 방송이라 여과 없이 방송되는 점 다시 한번 더 양해 말씀드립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자, 그럼 계속해서 이 저출산 문제.
아니야, 아니야. 계속하지 말고 그만해요. 그 재밌는 얘기나 합시다, 좀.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유민상 씨가 직접 주제를 고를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자, 여기 A, B, C 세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하나 골라주시죠.
가운데 B!
B, B를 골랐습니다.
바!
베이비. 저출산 시대를 맞이해서 baby.
나! 잠깐만, 죄송합니다. 잘못 골랐습니다. C!
C를 골랐습니다.
야! 하!
Children.
야!
저출산 시대를 맞이해서 children.
잠깐만, 잘못 골랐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마지막 A!
알겠습니다. A. 자,
HI가 뭐예요?
아기.
아기!
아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 잠깐만요. 에이, 그 억지야. 그만해요, 좀 제발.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출산 시대를 진두지휘하고 있는 저출산의 아이콘 유민상 씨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무슨 소리 저출산 아이콘이라니. 가만 보면 왜 나만 갖고 그래? 당신도 결혼 안 했잖아.
전합니다.
어?
1월 23일 날 잡았습니다.
뭐야 이거?
자, 그럼 다음 이 시간에는 제 결혼식에 축의금 100만 원을 하기로 약속한 유민상 씨 모시고 계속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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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감사합니다.